180, 169, 156.
149.
자, 두 번째 내기. 이번에는 두 명씩 로테이션으로 돌면서 저 의자를 누가 빨리 맞추느냐. 그래서 이것도 빠진 순서대로 1등, 2등, 3등 걸려서 세 발, 두 발, 한 발.
좋습니다.
콜?
예.
오케이. 오케이. 그러면은 처음에 현전 실업 선수들끼리 먼저 팀으로 로테이션 돌고 그 다음에 강프로하고 저 레저왕이 돌면서 할게요. 네. 오케이. 고! 자, 1차 시도 정프로님. 자, 한 번. 네, 자, 2차 시도 정프로. 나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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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라. 오케이, 3차 시도 맞았습니다.
첫 번째 강프로. 첫 번째 시도 레저왕.
오케이, 오케이. 긴장했죠?
두 번째 시도.
2,000 years later.
어?
이번에 내가 맞추면 되잖아.
레저왕 꼴찌.
제가 또 꼴찌를 했네요. 두 번 연속. 원래 제가 이러진 않는데 사실 어제 밤새 촬영을 해가지고.